할렐루야, 오늘도 복된 목요일 아침입니다. 요즘 전 세계 디저트 시장을 집어삼킨 이름, 바로 두바이 초콜릿입니다. 얼마 전까지 거리를 장악했던 탕후루는 어느새 사라지고 없고 그 자리를 이어받아 요즘 카페마다 보이는 것이 바로 두바이 쫀득 쿠키입니다. 줄여서 두쫀쿠라고 한다는데요. 바삭한 카다이프에 고소한 피스타치오, 거기다 쫀득한 쿠키 도우까지 한입 베어 무는 순간 뇌가 먼저 반응하는 그런 디저트라고 합니다. 하지만 달콤함이 강렬할수록 그 뒤에 숨은 수치도 만만치 않다는 사실. 잠깐의 만족은 있겠지만 몸이 감당해야 할 몫은 오래 남는 법입니다. 두쫀쿠를 즐긴 후에는 곧바로 신발끈을 묶고 움직여야 할 겁니다. 유행은 늘 빠르게 오고 또 빠르게 지나갑니다. 이게 제 취향이 아니라서 그런지 이번 열풍도 빨리 조용히 지나가 주기를 은근히 기대해 보게 됩니다. 오늘 하루는 조금 덜 달게, 그러나 조금 더 가볍게 시작해 보시기를 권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매일 아침 함께하는 이 새벽 묵상 시간은 그런 어떤 자극적인 달콤함은 없더라도 우리 영혼을 건강하게 한다는 것이죠. 네, 오늘 함께 묵상할 말씀은 창세기 십일 장 일 절에서 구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온 땅에 언어가 하나요 말이 하나였더라. 이에 그들이 동방으로 옮기다가 시날 평지를 만나 거기 거류하며 서로 말하되, 자, 벽돌을 만들어 견고히 굽자 하고 이에 벽돌로 돌을 대신하며 역청으로 진흙을 대신하고 또 말하되, 자, 성읍과 탑을 건설하여 그 탑 꼭대기를 하늘에 닿게 하여 우리 이름을 내고 온 지면에 흩어짐을 면하자 하였더니 여호와께서 사람들이 건설하는 그 성읍과 탑을 보려고 내려오셨더라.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이 무리가 한 족속이요 언어도 하나이므로 이같이 시작하였으니 이후로는 그 하고자 하는 일을 막을 수 없으리로다. 자, 우리가 내려가서 거기서 그들의 언어를 혼잡하게 하여 그들이 서로 알아듣지 못하게 하자 하시고 여호와께서 거기서 그들을 온 지면에 흩으셨으므로 그들이 그 도시를 건설하기를 그쳤더라. 그러므로 그 이름을 바벨이라 하니 이는 여호와께서 거기서 온 땅의 언어를 혼잡하게 하셨음이니라. 여호와께서 거기서 그들을 온 지면에 흩으셨더라. 아멘.
네, 오늘 말씀 때문에 우리가 영어 울렁증이 생기게 되었죠. 이때부터 언어가 갈라지게 됩니다. 자, 이것이 어떻게 시작되느냐? 우리 인간들의 마음속에는 공통된 욕망이 하나 있습니다. 더 올라가고 싶고 더 커지고 싶고 내 이름을 또 남기고 싶은 그런 욕망입니다. 개인은 개인대로, 사회는 사회대로 우리도 한번 위대한 일을 해보자 라는 꿈을 품게 됩니다. 자, 이런 욕망 자체가 잘못은 아닙니다. 그래서 능력을 개발하고 공동체가 힘을 모아 무언가를 이루는 것은 인류 역사에서 자연스러운 일이었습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을 보면 하나님께서는 사람들이 벌이고 있는 이 위대한 프로젝트를 위험한 시도로 보시고 직접 개입까지 하십니다. 왜 그렇습니까? 자, 이 절에 그 힌트가 나오는데요. 이 절에 보면 사람들이 동방으로 옮기다가 동쪽으로 옮기다가 시날 평지에 거했다라고 기록합니다. 성경에서 이 동쪽은 자주 하나님의 임재에서 멀어지는 방향을 상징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가인이 그랬는데요. 가인이 여호와 앞을 떠나 에덴 동편으로 갔다 이렇게 기록하고 있고요. 롯도 그렇습니다. 롯도 동쪽을 택해 소돔으로 내려갔습니다. 물론 이러한 이동 자체가 죄는 아닙니다. 그러나 그 이동의 방향에 담긴 마음은 중요합니다. 그 마음에, 그 동기에 무엇이 있었냐라는 것이죠. 사람들은 점점 하나님의 영향권을 벗어나 자기들만의 간섭받지 않는 안전한 자리를 찾고 있었던 것입니다. 그리고 마침내 야, 바로 여기다 싶은 곳에 도달합니다. 그것이 바로 시날 평지입니다. 이 시날 평지에서 사람들은 놀라운 기술을 발견합니다. 벽돌을 굽는 기술인데요. 돌 대신 벽돌, 진흙 대신 역청. 엄청난 기술의 진보가 있게 됩니다. 이제 사람들은 얼마든지 마음만 먹으면 높이 탑을 쌓을 수 있게 되었습니다. 문명사적인 엄청난 발전입니다. 그런데 문제는 기술이 아니라 그 기술을 대하는 마음이었습니다. 그들이 뭐라고 말합니까? 자, 성과 대를 쌓아 하늘에 닿게 하자. 자, 우리 이름을 내자. 자, 흩어짐을 면하자. 자, 뭔가를 자꾸 하려고 하는데 이것이 은근히 하나님을 대적하는 방향으로 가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집을 짓는 것이 죄가 아니죠. 도시를 세우는 것도 죄가 아닙니다. 그러나 이렇게 하나님을 밀어내기 위한 건축, 이 탑은 잘못된 것이었습니다. 이 벽돌 한 장이 사람의 마음을 바꿉니다. 벽돌에서 가능성을 본 거예요. 조금의 가능성이 보이자 사람들은 하나님 없이도 우리가 잘 살 수 있을 것 같다라는 착각을 하기 시작한 것입니다. 이게 바로 바벨탑의 정신입니다. 하나님 없이 자기들의 안전을 확보하려는, 하나님 없이 자기들의 이름을 남기려는 욕망이 투영된 것입니다.
그래서 오 절은 매우 인상적인데요. 이런 모습을 보시고 오 절에 보시면 여호와께서 그들이 쌓는 성과 대를 보시려고 강림하셨더라. 사람들은 하늘에 닿는 탑을 쌓고 있다라고 자부했지만 하나님 입장에서는 한참을 내려오셔야 보일 정도였습니다. 사람들은 자, 뭐뭐 하자라고 외쳤고 하나님도 말씀하시죠. 자, 내려가 보자. 그리고 흩어버리자. 하나님은 그들의 언어를 혼잡하게 하셨습니다. 그들은 서로 의사소통이 되지 않게 되었습니다. 결국 이 탑의 이름은 바벨, 이름의 뜻은 혼잡입니다. 자기 이름을 남기려 했지만 남은 것은 혼란뿐이었습니다. 여기서 중요한 질문이 하나 생기죠. 왜 하나님은 이 탑의 진행을 멈추게 하셨는가라는 질문입니다. 이유는 단순합니다. 하나님은 탑을 막으셨지만 그렇다고 해서 길을 막지는 않으셨다라는 것입니다. 무슨 말씀이죠? 바벨탑은 멈췄지만 하나님의 구원의 길은 멈추지 않았습니다. 무엇을 보면 알 수 있습니까? 오늘 이 바벨탑 사건이 기록된 창세기 십일 장 다음 장인 십이 장에 중요한 인물이 등장합니다. 누구입니까? 바로 아브라함입니다. 사람들은 흩어짐을 면하자라고 했지만 하나님은 이 한 사람을 부르셔서 가라 하십니다. 인간은 탑을 쌓는 반면 하나님은 길을 여십니다. 하나님이 우리 인생에서 어떤 일을 멈추게 하실 때가 있습니다. 경험해 보셨죠? 열심히 쌓던 것이 중단될 때가 있습니다. 내가 세웠던 계획이 틀어질 때가 있습니다. 말이 통하지 않는 것처럼 느껴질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기억하십시오. 하나님께서 멈추게 하신 것은 실패가 아니라 다른 길로 부르시는 은혜의 신호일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탑은 멈췄지만 하나님을 따르는 길은 지금도 열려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는 결단해야 하는 것입니다. 바로 어제의 말씀과도 연결되는데요. 우리는 내 이름을 높이는 바벨의 길이 아니라 하나님의 부르심에 응답하는 아브라함의 길로 나아가야 하는 것입니다. 이렇게 하나님의 길을 선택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말씀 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 주신 이 말씀 앞에서 우리의 교만을 내려놓습니다. 우리 이름을 높이려 했던 바벨의 마음 대신 주님의 뜻을 구하는 겸손의 마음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길이 막힌 것처럼 보이는 순간에도 주님은 새로운 길을 열어가시는 분이심을 믿습니다. 멈추게 하심 속에 담긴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바라보게 하시고 신뢰하며 순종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 내가 주인이 되고 내가 드러나는 탑을 쌓지 말게 하시고 주님이 열어주신 그 길을 따라 걸어가는 우리의 복된 발걸음 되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몸이 약한 성도들의 회복과 강건함을 구합니다. 아기를 기다리는 가정에 순산의 축복을 구합니다. 마음이 상한 자들의 치유와 새롭게 하심을 구합니다. 멀리 나가 있는 형제 자매들의 안전과 평안을 구합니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